지중해 사람들이 건강하고 오래 살아요. 바로 올리브 오일 덕분이에요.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사람들은 매일 올리브 오일을 먹는데 심장병도 적고 치매도 적어요. 정말 신기하죠? 라는 건강 프로그램을 보고 올리브 오일 사셨나요? 그렇다면 당장 멈추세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내용 잘 듣고 체크하세요. 무작정 따라하시는 그런 시청자 여러분들께 긴급 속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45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 이태수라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응급실에 환자가 실려왔어요. 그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올리브 오일 이야기입니다. 올리브 오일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일을 해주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올리브 오일은 세계 5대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사람들은 매일 올리브 오일을 먹는데 심장병도 적고 치매도 적어요. 건강수명까지 늘어나고 있다고 해요. 세계에서 장수국가로 알려져 있답니다. 올리브 오일 대단하지 않나요? 그런 올리브 오일을 제대로 먹으면 이런 좋은 일들이 일어나요. 올리브 오일이 좋다고 무작정 따라하시면 응급실에 실려올 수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다양한 정보들을 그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서 난 제대로 먹고 있는지 체크를 꼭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큰 병이 와도 모르고 스쳐 지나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태를 예방하세요. 자, 응급실에 실려온 그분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올리브 오일 좋다 하더니 나한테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분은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구매부터 시작해서 보관 방법과 섭취 방법에 그 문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 전에 올리브 오일이 무엇인지에 관해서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올리브 오일은 올리브 나무에서 나는 열매를 짜서 만든 기름이에요. 마치 사과에서 사과즙을 짜내는 것과 비슷하죠. 올리브 오일 안에는 우리 몸에 정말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첫째, 올레산이라는 것인데 이게 올리브 오일의 70% 이상을 차지해요. 올레산은 우리 몸의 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나쁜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해요. 마치 우리 몸의 수리공 같은 역할이죠. 둘째, 폴리페놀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건 항산화 성분이에요. 우리 몸이 녹쓰는 걸 막아주는 거죠. 마치 사과를 공기 중에 두면 갈색으로 변하는데 레몬즙을 뿌리면 그걸 막아주는 것과 비슷해요. 폴리페놀이 우리 몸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셋째, 비타민 E와 비타민 K도 들어있어요. 비타민 E는 우리 피부를 건강하게 해주고 비타민 K는 뼈를 튼튼하게 해줘요. 올리브 오일은 이런 효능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올리브 오일을 제대로 먹으면 이런 좋은 일들이 일어나요. 중요. 첫 번째, 혈압이 자연스럽게 내려가요. 10년 동안 혈압약을 먹던 할머니가 3개월 만에 혈압이 정상이 된 경우도 있어요. 두 번째, 나쁜 콜레스테롤이 줄어들고 좋은 콜레스테롤이 늘어나요. 혈관이 깨끗해지는 거죠. 세 번째, 뇌 건강에 정말 좋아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제대로 섭취하신 분의 사례를 잠시. 20년 동안 당뇨로 고생하던 김씨 할머니는 올바른 방법으로 올리브 오일을 먹고 6개월 만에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인 경우도 있어요. 만성 위염으로 고생하던 송씨 할아버지는 3개월 만에 완전히 나은 경우도 있고요. 2년 꾸준하게 제대로 먹었던 최씨 어머니는 뱃살이 어디로 가버렸대요? 체중 감량 5kg 성공하셨어요. 어떻게 고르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32년 동안 연구한 비밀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그럼 올리브 오일 어떤 걸 사야 할까? 언제 어떻게 얼마나 먹어야 할까? 그리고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 살펴볼까요? 잘 들으세요. 어떤 걸 사야 할까요? 중요. 올리브 오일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마치 쌀에도 백미, 현미, 찹쌀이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첫 번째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엄지척이에요. 이게 가장 좋은 올리브 오일이에요. 올리브를 처음 짤 때 나오는 기름으로 열을 가하지 않고 그냥 눌러서 짜낸 거예요. 마치 과일을 손으로 짜서 즙을 내는 것과 같죠. 그래서 올리브의 좋은 성분들이 그대로 살아 있어요. 색깔은 진한 황금색이나 녹색이고 올리브 특유의 향과 약간의 쓴맛, 매운맛이 있어요. 두 번째는 버진 올리브 오일이에요. 이것도 열을 가하지 않고 짜낸 건데 엑스트라 버진보다는 품질이 조금 떨어져요. 올리브를 두 번째 짤 때 나오는 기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 번째는 퓨어 올리브 오일 또는 그냥 올리브 오일이라고 불러요. 이건 화학적으로 처리해서 만든 기름이에요. 색깔도 냄새도 맛도 거의 없어요. 마치 물처럼 맑고 밍밍해요. 가격은 싸지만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없어져서 별로 좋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라이트 올리브 오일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건 칼로리가 적다는 뜻이 아니라 색깔과 맛이 연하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많이 가공한 거라서 좋지는 않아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 먹어야 하는 건 당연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에요. 다른 것들은 가격은 싸지만 건강 효과는 별로 없어요. 그런데 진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특징이 있어요. 중요. 먼저 색깔을 봐야 해요. 진짜 좋은 올리브 오일은 진한 황금색이나 녹색을 띄어요. 너무 맑거나 연한 색이면 가공을 많이 한 거예요. 냄새도 중요해요. 뚜껑을 열어서 냄새를 맡아보세요. 풀냄새나 과일 냄새가 나야 해요. 냄새가 전혀 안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가짜일 수 있어요. 맛도 확인해 봐야 해요. 조금 찍어서 맛보세요. 약간의 쓴맛과 목을 따끔하게 하는 매운맛이 있어야 해요. 이게 바로 폴리페놀 때문인데 이런 맛이 있어야 진짜 좋은 올리브 오일이에요. 너무 순하고 밍밍하면 가짜거나 품질이 나쁜 거예요. 병도 중요해요. 진짜 좋은 올리브 오일은 어두운 색 유리병에 들어 있어요. 투명한 병이나 플라스틱 통에 들어 있으면 빛 때문에 올리브 오일이 상하기 쉬워요. 라벨도 꼼꼼히 봐야 해요. 언제 만들어졌는지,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산도가 얼마인지 써 있어야 해요. 엑스트라 버진은 산도가 0.8% 이하여야 해요. 이렇게 올리브 오일의 특징을 알고 나면 좋은 제품을 고르는 게 훨씬 쉬워져요. 다음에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고르고 보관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중요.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좋은 올리브 오일을 고르는 방법이에요. 첫 번째, 라벨을 꼼꼼히 봐야 해요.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라고 써 있는 걸 사세요. 그냥 올리브 오일이라고만 써 있으면 안 좋은 거예요. 마치 사과 주스와 사과 음료가 다른 것처럼 엑스트라 버진이 진짜 좋은 올리브 오일이에요. 두 번째, 어디서 만들어졌는지 확인하세요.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에서 만든 게 가장 좋아요. 이 나라들은 올리브 오일을 만드는 기술이 정말 뛰어나거든요. 세 번째, 언제 만들어졌는지 봐야 해요. 6개월 이내에 만들어진 게 가장 신선해요. 1년이 넘은 건 이미 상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번째, 색깔을 확인하세요. 좋은 올리브 오일은 진한 황금색이나 녹색이에요. 너무 맑거나 이상한 색이면 가짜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 냄새를 맡아보세요. 진짜 올리브 오일은 풀냄새나 과일 냄새가 나요. 냄새가 전혀 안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나면 사지 마세요. 여섯 번째, 맛을 확인해 보세요. 좋은 올리브 오일은 약간 쓴맛과 매운맛이 있어야 해요. 너무 밍밍하면 가짜일 가능성이 높아요. 일곱 번째, 가격도 중요해요. 너무 싼 건 의심해 보세요.
250ml 기준으로 최소 2, 3만 원 정도는 되어야 진짜 좋은 올리브 오일이에요. 마지막으로 포장을 봐야 해요. 반드시 어두운 유리병에 들어있는 걸 사세요. 투명한 병이나 플라스틱 통은 빛 때문에 올리브 오일이 빨리 상해요. 중요. 이제 좋은 올리브 오일을 샀다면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첫 번째, 온도가 중요해요. 15도에서 18도 정도의 서늘한 곳에 두세요. 많은 분들이 냉장고에 넣는데 이건 절대 안 돼요. 올리브 오일이 굳어서 안 좋아져요. 두 번째, 빛을 완전히 차단하세요. 싱크대 위에 그냥 두면 안 돼요. 찬장 안쪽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세 번째, 사용할 때마다 뚜껑을 꼭 닫아주세요. 공기가 들어가면 올리브 오일이 상해요. 네 번째, 개봉한 후에는 3개월 이내에 다 드세요. 아무리 잘 보관해도 시간이 지나면 상하거든요. 중요. 그럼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첫째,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 그러니까 아침 공복에 드시는 거예요. 이때 드시면 간 건강에 가장 좋아요. 두 번째로 좋은 시간은 점심 30분 전이에요. 이때 드시면 비타민 흡수가 훨씬 잘 돼요. 세 번째는 오후 3시에서 4시 사이예요. 이때 드시면 혈당이 안정되고 뇌가 활발해져요. 중요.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시간도 있어요. 저녁 8시 이후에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간에 부담을 너무 많이 줘요. 식사 직후나 잠자리에 들기 직전도 피하세요. 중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하루에 큰 숟가락으로 한 두 스푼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로워요. 잠깐, 올리브 오일을 잘못 사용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실제로 일어난 이야기들을 들려드릴게요. 먼저 잘못된 올리브 오일을 선택했을 때 생기는 일들이에요. 마트에서 파는 올리브 오일 중에는 가짜가 정말 많아요. 진짜 올리브로 만든 게 아니라 다른 기름에 색깔과 냄새만 올리브처럼 만든 거예요. 이런 가짜 올리브 오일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정말로 올리브 오일이 그렇게 좋은 건가? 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들이 연구한 결과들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연구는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 30년 동안 무려 12만 명을 조사한 거예요. 정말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을 지켜본 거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올리브 오일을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심장병에 걸릴 확률이 14% 낮았어요. 뇌졸중은 17% 낮았고 치매는 무려 23%나 낮았어요. 이걸 쉽게 설명하면 이런 거예요. 만약 100명의 사람이 있다면 올리브 오일을 안 먹는 그룹에서는 10명이 심장병에 걸린다면 올리브 오일을 먹는 그룹에서는 8명 정도만 심장병에 걸린다는 뜻이에요. 정말 큰 차이죠? 두 번째 연구는 유럽에서 한 건데요. 스페인의 연구팀이 7,500명을 5년 동안 지켜봤어요. 사람들을 세 그룹으로 나눴는데 첫 번째 그룹은 올리브 오일과 견과류를 많이 먹게 했고, 두 번째 그룹은 올리브 오일만 많이 먹게 했고, 세 번째 그룹은 기름을 적게 먹게 했어요. 결과가 정말 놀라웠어요. 올리브 오일을 먹은 그룹들이 심장마비나 뇌졸중에 걸릴 확률이 30%나 낮았어요. 이 연구는 워낙 결과가 좋아서 원래 더 오래 하려던 계획을 일찍 끝내야 했어요. 올리브 오일을 안 먹는 그룹의 사람들도 빨리 올리브 오일을 먹게 해줘야 했거든요. 세 번째로는 그리스에서 한 연구예요. 그리스는 올리브 오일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먹는 나라 중 하나인데요. 22,000명을 8년 동안 조사했어요. 그 결과 올리브 오일을 많이 먹는 사람들은 암에 걸릴 확률도 낮았어요. 특히 유방암과 대장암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이 연구에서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요. 올리브 오일을 하루에 큰 숟가락 2개 이상 먹는 사람들은 암 발생률이 25%나 낮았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안 좋다는 것도 알았어요. 하루에 큰 숟가락 4개 이상 먹으면 살이 찌고 소화가 안 되는 문제가 생겼거든요. 그럼 왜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좋을까요? 과학자들이 알아낸 비밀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에는 염증이라는 게 있어요. 다치면 빨갛게 붓고 아픈 것처럼 우리 몸 안에서도 보이지 않는 염증이 생겨요. 이 염증이 계속 쌓이면 심장병, 당뇨병, 암 같은 무서운 병이 생겨요. 그런데 올리브 오일의 올레산과 폴리페놀이 이 염증을 줄여주는 거예요. 마치 소방관이 불을 끄는 것처럼요. 또 우리 몸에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어요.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에 쌓여서 막히게 만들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줘요. 올리브 오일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늘려줘요. 그리고 올리브 오일은 우리 뇌에도 좋아요. 뇌는 기름기가 많은 곳인데 좋은 기름을 주면 더 잘 돌아가요. 마치 자동차에 좋은 기름을 넣으면 더 잘 달리는 것처럼요. 이런 과학적인 연구들 때문에 전 세계 의사들이 올리브 오일을 추천하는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올바르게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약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되는 것처럼요. 다음은 독이 된 사례를 알려드려요. 중요. 이씨 할머니는 건강하려고 매일 올리브 오일을 드셨는데 알레르기가 생겨서 온몸에 빨간 반점이 돋았어요.
알고 보니 가짜 올리브 오일에 들어있던 화학 물질 때문이었어요. 박씨 할아버지는 간 수치가 나빠져서 병원에 가봤더니 매일 드시던 올리브 오일에 간에 나쁜 성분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가짜 올리브 오일에는 몸에 해로운 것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예쁜 색깔을 내려고 넣는 인공색소, 올리브 냄새를 내려고 넣는 화학 향료, 그리고 끈적한 느낌을 주려고 넣는 이상한 물질들이요. 이런 것들이 우리 몸에 쌓이면 간이나 위가 아프게 돼요. 보관을 잘못했을 때도 문제가 생겨요. 올리브 오일을 투명한 병에 담아서 밝은 곳에 두면 어떻게 될까요? 마치 우유를 뜨거운 곳에 두면 상하는 것처럼 올리브 오일도 빛과 열 때문에 상해요. 상한 올리브 오일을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할 수 있어요. 냉장고에 넣어두는 것도 좋지 않아요. 올리브 오일이 차가워지면 굳어지는데 이때 좋은 성분들이 망가져요. 그리고 냉장고에서 꺼낼 때마다 온도가 갑자기 변해서 올리브 오일이 더 빨리 상해요. 섭취법을 잘못했을 때는 더 심각한 일이 생길 수 있어요. 응급실에 실려온 그 아버님 또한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큰 숟가락으로 두 번씩 드셨어요. 6개월 동안 말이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 실려 오셨어요. 너무 많이 드신 게 문제였어요. 올리브 오일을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기름이 쌓여요. 마치 기계에 기름을 너무 많이 넣으면 고장 나는 것처럼 우리 간도 기름이 너무 많으면 제대로 일을 못해요. 그러면 몸이 붓고 피곤해지고 소화도 안 돼요. 저녁 늦게 올리브 오일을 먹는 것도 위험해요. 밤에는 우리 몸이 쉬려고 하는데 이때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간이 쉬지 못하고 계속 일해야 해요. 그러면 간이 지쳐서 아프게 돼요. 뜨거운 팬에 올리브 오일을 넣고 요리하는 것도 안 좋아요. 올리브 오일이 너무 뜨거워지면 몸에 나쁜 물질로 변해요. 마치 플라스틱을 태우면 독한 연기가 나는 것처럼 올리브 오일도 너무 뜨겁게 하면 독이 돼요. 한씨 할머니는 올리브 오일로 튀김을 자주 해 드셨는데 몇 달 후에 위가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위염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뜨거운 올리브 오일 때문에 위 벽이 상한 거였어요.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잘못 사용하면 건강해지려다가 오히려 아프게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만 알면 이런 문제들을 모두 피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어떻게 하면 좋은 올리브 오일을 고르고 안전하게 보관하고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중요! 이제 올리브 오일의 효과를 더 좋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 첫 번째, 토마토와 함께 드세요. 올리브 오일과 토마토를 함께 먹으면 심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 아침에 올리브 오일 한 숟가락과 방울토마토 3개를 함께 드시면 돼요.
두 번째, 마늘과 함께 드세요. 올리브 오일에 다진 마늘을 조금 넣어서 드시면 염증이 줄어들어요. 특히 관절이 아프신 분들에게 좋아요. 세 번째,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올리브 오일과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좋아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첫 번째, 뜨거운 요리에는 사용하지 마세요. 올리브 오일을 뜨겁게 데우면 몸에 해로운 물질이 생겨요. 두 번째, 우유나 치즈 같은 유제품과 함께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칼로리가 너무 높아져서 살이 찔 수 있어요. 중요! 그런 올리브 오일도 때로는 독이 될 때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한 후에 드세요. 급성 췌장염을 앓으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하루에 큰 숟가락 3번을 넘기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독이 돼요. 만약 배가 아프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에 가세요. 올리브 오일을 여러 번 재사용하면 절대 안 돼요. 한 번 사용한 기름은 바로 버리세요. 체질에 따라서도 다르게 드셔야 해요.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은 아침에, 몸이 차가우신 분들은 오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정리해보면 올리브 오일은 정말 좋은 건강식품이에요. 하지만 올바르게 사용해야 약이 되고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좋은 제품을 골라서 올바르게 보관하고 적절한 시간에 적당한 양을 드시면 여러분의 건강이 훨씬 좋아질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부터 조금씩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축복이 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